태극기, 태극기, 태극기. 왜 태극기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모든 나라들이 딱 나라가 되면 가장 먼저 태극기를 만들어요. 국기, 깃발을 만들어요.
맞아요.
상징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하면은 태극기, 미국의 성조기, 깃발 없는 나라가 없어요. 깃발이 굉장히 중요해요. 상징이에요. 딱 보면 국힘당이 왜 이렇게 멍청한 줄 아세요? 사람이 안 모인 줄 아세요? 깃발의 색깔이 없어요. 국힘당 하면은 생각나는 거 있어요? 그러니까 안 모이는 거예요. 이게, 이게 다 멍청해가지고. 그렇죠? 우리 이제 야, 우리 정화 목사님 통해서 이제 애국 연합교단이 이제 시작됐는데 깃발이 중요해요.
네.
그래서 아, 뭐 교단들이 뭐 삼백 몇 개인데 삼백팔십 개인데 아, 왜 또 교단 또 하나 만들어? 중요한 게 있어요. 다 깃발들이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성도님들이 또 일부 목사님들 정말 대한민국 살리는 교단이 있었으면 깃발이 중요해요. 깃발이 선명하게 야, 우리 교단은 야, 누구나 보면은 아, 이런 교회 찾는데 정말 대한민국 위해서 부르짖고 싸우고 하는 야, 이런, 야, 이런 교단이 있지 않으면 두루두루 찾는데 깃발을 정말 우리가 야, 북한의 이천오백만 동포까지 살려내는 깃발을 우리가 선명하게, 깃발은 선명해야 돼. 높이 들면 제가 보기에는 야, 정말 대한민국의 교회를 다시 한번 살릴 수 있는 우리 정원 목사님과 함께 여러분들이 바로 주역이, 주역이 우리가 일 벌리면 정원 목사님들 하는 일 그렇잖아요. 벌려놓으면은 누가 하세요? 성령님 하세요. 하나님께서 하세요. 벌려놓으면 여러분들이 정원 목사님 벌려놓으셨으니까 여러분들이 성령님과 함께 반드시 우리는 예수한국 복음 통일 위해 정말 예, 우리는 그걸 위해 살고 그걸 위해 죽을 겁니다. 그런 교단으로요. 그런 교단으로. 깃발만 높이 들면 제가 보기에는 정말 우리 앞서 우리 교수님들 말씀하셨는데 대한민국 교회가 다 죽었어요. 깃발이 없어요. 깃발이.
다 그렇잖아요. 지금 교회가 뭐 이게 뭐 물, 뭐 술에 물 탄 듯 물에 술 탄 듯 이게 뭐 세상이야, 이게 교회야 이게. 그쵸?
네.
빛과 어둠을 구별할 수 없는, 교회와 세속을 구별할 수 없는, 정말 성령 세례와 애국이라는 이 두 선명한 깃발로 야 우리 대한민국 교회 살리고 대한민국 살리고 북한 동포 예수 한분 복음 통일로 살려내는 그러한 이 주역이 되신 여러분들에게 축하드립니다.
박수.